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No one's stopping me now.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I just wanna feel alive. It's just what I do when I'm out, so try not to hold me down. Feel alive when I'm in this town. Look at these beautiful stars. I wanna drive a faster car. Nothing can break me, no, nothing can break me. Try.
안녕하세요, 하우서치입니다. 오늘은 보금자리 연구소에서 직영으로 지금 분양하는 그 현장 한번 제가 다시 찍어봐 드리려고 이렇게 왔고요. 지금 보이시는 네 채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진행이 됐고요. 보시면 잔디마당도 잘 갖춰져 있고 주차장도 지금 추가적인 어떤 대문은 없는 상태지만 어떤 여지는 남겨져 있는 매물이라 그런 부분도 좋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번 제가 오늘 요 매물 좀 다시 한번 찍어봐 드려서 영상에 한번 오픈해 보기 위해서 촬영 한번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는 이제 데이터상으로는 한 대 정도 가능한데요. 요 앞에 또 추가적으로 대실 수 있는 공간 있으니까요. 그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잔디마당 공간 아주 넓게 시원하게, 부동 수전도 왼쪽 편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잔디마당 공간도 개방감 뛰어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전실에서 나오시는 계단은 포천석으로 해서 작은 석재 데크 처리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1층 거실인데 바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조망할 수 있는 그쪽 방향으로 남향으로 뚫려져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차 공간이랑 잔디마당 공간은 이렇게 석재로 계단 형식으로 처리를 해놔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건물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견고하게 철근 콘크리트도 잘 졌고요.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 상수도 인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석재 데크 잘 준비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좀 휑하긴 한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닝이나 포치 추가로 시공을 하시면 굉장히 알찬 공간 되실 수 있는 공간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화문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준비되어 있고 오른쪽에 띄움 구조로 만들어진 신발 수납장 3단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요. 왼쪽엔 키높이 거울 준비되어 있는데 키높이 거울 왼쪽 부분은 개방을 하게 되면 신발장이 아니라 어떤 배전판하고 컨트롤 박스 이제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키높이 거울도 밑에 부분엔 데일리 신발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왔습니다. 자, 중간점을 기점으로 해서 오른쪽 부분은 거실이고요. 왼쪽은 이제 주방 공간인데 사실 막 트렌드를 앞서 달리거나 뭐 새로운 타입의 어떤 신선한 타입의 어떤 실내 공간을 할 수는 없습니다. 조금 어떻게 말하면 옛날 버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우리 건축을 했던 시공을 했던 분이 조금 이렇게 트렌드에 조금 아직 못 미치는 그런 어떤 건축 마인드를 갖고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조금 악평은 아닙니다. 예, 물론 이제 집을 싸게 드린 집은 아닙니다. 굉장히 돈을 많이 드린 집인데 비싸게 해놓고 잘 안 보이는 그런 집들 있잖아요. 예, 그런 개념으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실 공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이면 창호, 한쪽은 잔디마당, 그 다음 한쪽은 단지 내를 비추는 창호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준비됐고요. 보시면 등박스 같은 경우도 이런 부분이 조금 트렌드에 좀 딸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접 조명이나 LED 등이 조금 트렌드에 많이 모자르는, 많이는 아니어도 저희가 깔끔한 그런 부분을 좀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사실. 자, 아트월 쪽 올리브 딥 그린으로 해서 채널을 둔 모습이 이제 화면에 담아지고 있고요. 거실 공간은 깔끔하게, 그냥 군더더기 없이, 그렇지만 조금 올드한 느낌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실을 모서리 공간에서 뽑아드리면 이런 컨셉이죠. 잔디마당 왼쪽에 보이시고, <clears throat> 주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공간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지금 보시면 식탁 펜던트 등 밑에 4인에서 6인 식탁 놓으실 수 있고, 냉장고 공간 왼쪽 편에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됐고요. 이런 컨셉으로, 그 다음 싱크볼 넓고 깊게, 그 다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인덕션은 아니고 쿡탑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밥통 트레이와 상하부장 개수 충분한 것 같고요. 자, 이런 컨셉. 그 다음에 이제 주방 다용도 공간인데 보일러실을 겸하고 있죠. 더불어 수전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런 컨셉으로 바닥은 습식 구조고요. 오른쪽 문은 이제 바깥 부분으로 나가시는 그런 출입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1층 공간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1층에 지금 보시면 여기에는 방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방은 아니고 다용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연 녹지라 건폐가 20%밖에 되지가 않아서 1층의 방은 좀 무리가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대신 2, 3층에 4개의 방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화면은 1층 다용도 공간 제가 찍어봐 드리고 있고요. 자, 1층의 공용욕실입니다. 이런 컨셉으로 그냥 노멀하죠. 일반적인 화장실의 컨셉 갖고 있고요. 자, 그래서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광창 준비 잘 되어 있고요. 환기 능력도 있고, 환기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2층 공간은 이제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뭐 보조 주방은 할 수는 없습니다. 수전이나 물 빠지는 곳이 없어서. 그렇지만 뭐 입주하시는 분들의 컨셉에 따라 특별한 공간으로 컨셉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하부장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부분도 이제 생각하시고 어떻게 일을 진행하시냐에 따라서 또 좋은 공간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2층에는 방 2개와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잘 시공되어 있는 부분이 하나 발견이 됐죠? 네, 빌트인장이 8단으로 해서 준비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창호. 2층에 큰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뭐 벽지나 바닥은 뭐 특별한 게 없어서 그냥 제가 말씀을 그냥 뭐 찝어봐 드리지는 않을게요.
벽지는 그냥 벽체는 벽지로 이제 진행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 방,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2층 공용욕실이고요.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이런 컨셉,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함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화면에 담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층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는 모습 카메라 담아드렸고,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 공간은 방금 보셨던 2층 공간과 동일하지만, 오른쪽에 있었던 하부장 공간이 이제 이 벽 쪽으로 붙어서 이렇게 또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하셔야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나머지 컨셉은 큰 방, 작은 방, 공용욕실, 똑같은 컨셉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2층 방 컨셉과 동일한 컨셉으로 진행이 된 3층 공간이고요. 자, 작은 방도 역시 동일한 컨셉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3층 욕실은 2층 욕실은 욕조가 있었는데 여기 샤워 파티션으로 해서 마감 처리해 놓은 게 화면에 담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층 공간 이런 컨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테라스, 옥상 테라스 공간 가보도록 할게요. 자, 테라스 나가기 전에 벽면은 올리브 딥 그린 1층 안방 공간이랑 똑같은 벽체로 진행이 됐고요. 자, 넓은 테라스, 옥상 테라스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초당역 쪽으로 보이는 view 시원하게 보이고 있고요. 요 정도 되는 곳에 초등학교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옥상 테라스 공간은 여기도 꾸미시기에 나름에 따라서 굉장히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 주시는 공간이 나와요. 적지 않은 공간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숲세권도 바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래서 보금자리 연구소에서 진행하는 매물, 지금 또 다른 타입 한번 쫙 찍어봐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언제나 방문 환영하니까요. 전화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